막강한 외계 종족인 빌더 종족이 우주에 갑자기 대대적인 전쟁을 일으키고 지구의 어벤져스는 우주의 여러 세력들과 힘을 합쳐서 빌더와 싸웁니다. 싸움이 치열한 전장의 한복판에서 어느 한 빌더가 토르를 제압한 뒤에 토르를 죽이고 다음 타깃을 아스가르드로 잡겠다고 말합니다. 그 빌더가 토르를 죽이려고 하는 순간에 캡틴의 방패가 날아옵니다. 그러나 그 방패는 다름 아닌 타노스가 던진 것이었습니다. 타노스는 캡틴이 마지막 빌더 사령관을 죽이면서 영웅적으로 전사했다고 아군인 토르에게 그의 전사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빌더와 싸우는 토르를 돕는데요. 빌더는 타노스에게 이게 끝이 아니라면서 경고하고 타노스는 전쟁은 영원하고 결코 끝나지 않는다고 그에 걸맞게 캡틴의 방패를 능숙히 던지면서 참교육을 합니다. 죽음 그 자체가 종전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타노스가 말합니다. 토르는 그런 타노스를 가만히 지켜봅니다. 과연 캡틴은 빌더와의 전쟁에서 왜 하필 타노스를 후계자로 선택했을까요? 이야기는 인피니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주적인 존재 빌더가 인커전의 문제의 핵심인 지구를 파괴하고자 우주를 가로질러 지구로 향합니다. 그 과정에서 눈에 보이는 행성들을 모두 파괴하고 우주의 대제국들은 대표들을 모아서 갤럭틱 카운슬을 만들어서 전쟁을 막고자 합니다. 인커전이 발생한다는 것을 지구에서는 일루미나티만 알고 있었으므로 일루미나티 중에서는 캡틴만 우주로 떠나고 나머지는 다른 영웅들에게는 지구에 남아야 하는 이유를 숨기고 지구에 남습니다. 캡틴은 토르와 함께 어벤져스를 이끌고 우주로 가서 갤럭틱 카운슬을 도와서 지구를 최전방에서 지키기로 합니다. 그럼에도 전세는 바뀌지 않았던 것이며 갤럭틱 카운슬은 어벤져스가 말한 것처럼 새로운 예상치 못한 비장의 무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타노스였습니다. 타노스는 자신에게 달려들기 전에 내 말 좀 들어보라고 말하면서 어벤져스에게 자신이 합류한 이유를 밝힙니다. 죽음 그 자체를 사랑하는 니힐리스트로서 자신도 우주가 죽는 것을 바라지만 빌더의 방식은 근본적으로 진화이자 삶이기 때문에 니힐리스트로서 빌더의 살인에 반대한다면서 자신과 블랙 위도우가 갤럭틱 카운슬의 빌더 급습 작전에 합류해도 되냐고 먼저 허락을 구합니다. 캡틴 아메리카와 캡틴 마블 모두 그래도 타노스는 아니다 라며 반대하지만 스파르토이 제국의 황제 제이슨은 그럼 다른 방법이 있냐고 되묻습니다. 캡틴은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타노스가 어벤져스와 같이 빌더와 싸우게 된 것이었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타노스와 블랙 위도우의 합류로 전세가 뒤바뀌고 빌더 함대는 계속 파괴됩니다. 그렇게 빌더와의 전장을 어벤져스가 누비는 동안에 현장을 모니터링하는 캡틴 마블은 어벤져스의 리더 캡틴 아메리카에게 보고합니다. 이제는 토르도 결국 타노스를 신뢰하고 전우로 인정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토르와 타노스는 킬 카운트 내기를 할 정도로 화끈하게 전우애를 다지고 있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캡틴 마블의 보고에 걱정을 합니다. 상대는 바로 타노스였기 때문입니다. 캡틴은 어벤져스의 많은 멤버들이 타노스를 믿는 것을 걱정하지만 가장 걱정하는 것은 결국 지구의 안이었습니다.
캡틴은 지구에 남은 히어로들, 즉 일루미나티와 대화를 합니다. 아이언맨은 지구에 아무런 일도 없었다면서 오히려 간만에 쉬는 시간이 생겨서 15분 동안 잘 쉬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블랙팬서는 캡틴의 눈빛에서 걱정을 읽고 무엇이 문제냐고 묻습니다. 캡틴은 뭔가 예감이 나쁘다고 말하는데 바로 그때 타노스가 나타나서 날 아직도 믿지 않는 것이냐고 묻습니다. 캡틴은 마치 내가 널 믿어야 하는 것처럼 말하지 말라고 경고하면서 다른 사람은 다 너가 누군지 까먹은 듯 하지만 자신은 아직도 타노스가 누군지 기억한다면서 전쟁이 끝나면 반드시 널 심판하겠다고 경고합니다. 타노스는 캡틴도 죄지은 어벤져들을 옹호한 적이 있지 않느냐면서 캡틴을 비꿉니다. 캡틴은 타노스에게 어벤져스 멤버도 아니면서 참견하지 말라고 선을 긋습니다. 그때 캡틴 마블이 나타나서 캡틴 유니버스가 깨어나 빌더에게 급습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데 빌더들이 자폭 중이기 때문에 급히 전선에 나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타노스는 빌더들이 후퇴해서 더 강하게 공격할 것이라고 빠르게 전략적으로 분석하면서 지금 당장 나가야 함을 주장합니다. 어벤져스의 포탈 생성자 매니폴드가 캡틴, 토르, 캡틴 마블, 시아제국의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타노스를 데리고 캡틴 유니버스의 전장으로 향합니다. 모두가 열렬히 싸우는 동안 무언가 이상함을 느낍니다. 타노스가 어느 한 빌더를 잡아서 그는 어딨냐라고 묻는 것을 캡틴 아메리카가 목격한 것입니다. 캡틴은 무슨 속셈이냐고 타노스에게 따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빌더의 공격을 방심하게 되고 글래디에이터가 캡틴을 구하다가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토르는 캡틴의 피해망상과 불신이 모두를 죽일 것이라면서 정신 차리라고 경고합니다. 캡틴은 토르의 말에 완전히 수긍하면서 전쟁에 집중합니다. 한편 타노스는 빌더의 함대 깊숙이 들어가고 자신의 것을 내놓으라고 다그칩니다. 그가 찾는 것은 바로 아들 테인이었습니다. 타노스의 아들 테인은 빌더 종족의 혼혈이었고 타노스가 이 전쟁에 참여한 이유는 테인을 찾아서 죽이는 것과 테인을 자신에게 넘겨주지 않았던 빌더들에게 복수하는 것이었습니다. 타노스는 테인만 남겼더라면 내가 빌더들을 죽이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일이 이렇게 꼬여버렸으니 모든 빌더들을 죽이고 그 피와 슬픔으로 목욕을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그 현장을 다름 아닌 캡틴이 발견합니다. 캡틴은 타노스에게 왜 거짓말을 했냐며 따집니다. 타노스는 블랙 위도우와 자신의 군대로는 빌더를 죽이는데 한계가 있다면서 어벤져스에게 도움을 받은 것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타노스는 자신이 동료 어벤져들을 쉽게 속였으니 얼마나 화가 났었겠냐고 비웃습니다. 캡틴은 멤버들이 널 믿어서 분통한 것이 아니고 자기 자신도 한때 잠깐 타노스를 믿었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분통한 것이라고 답합니다. 타노스는 자신이 이제 막 Phase 1을 시작한 것이라면서 경고하고 캡틴은 이전에도 우리가 이렇게 춤을 춘 적이 있다면서 과거를 회상합니다. 타노스는 이번엔 결과가 확실히 다를 것이라고 경고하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두 타이탄이 격돌합니다. 한편 다시 전장에서 캡틴 마블과 토르가 위험에 빠집니다. 많은 빌더들을 죽였지만 빌더가 결코 쉬운 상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타노스가 캡틴의 방패로 토르를 구해준 것이었습니다. 즉 타노스가 캡틴을 죽이고 캡틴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한 것이었죠.
토르가 타노스에게 캡틴의 죽음을 어떻게 신뢰해야 하냐고 묻습니다. 타노스는 토르에게 저자세로 죽일 거면 지금 죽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그동안 이 현실과 많은 세상을 이번 전쟁으로 지켰으니 자신을 다시 한번 믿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면서 토르의 친구 캡틴이 시작한 일을 자신이 끝내고 그의 유산을 계승할 수 있게 해달라고 허락을 구합니다. 토르는 그렇다면 빌더로부터 죽은 캡틴과 수많은 이들을 위해 복수하라고 말하면서 캡틴 타노스를 인정합니다. 캡틴이 빌더가 아니라 타노스에 의해 죽은 줄 알았다면 토르가 복수했겠지만 타노스는 토르를 전우애로 속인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캡틴 아메리카를 죽인 타노스는 새로운 캡틴이 되고 타노스가 외칩니다. 어벤져스 Assemble. 그렇게 어벤져스가 세상을 빌더로부터 구하고 타노스가 시민들 모르게 비밀리에 어벤져스의 리더가 된 것입니다. 그것도 캡틴 아메리카의 뒤를 이은 캡틴 타노스로서 말입니다. 빌더와의 전쟁이 끝나고 히어로들은 지구로 돌아옵니다. 와칸다의 선대 블랙팬서들이 모인 네크로폴리스에서 일루미나티가 모입니다. 미스터 판타스틱과 닥터 스트레인지, 아이언맨이 서로 캡틴 타노스의 정체를 대중에게 비밀로 감춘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동안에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일루미나티 멤버들 모두 경계하면서 누가 침입했는지 기다립니다. 평화롭게 왔으니 걱정 말라고 충고하는 침입자는 바로 전쟁을 준비하는 타노스였습니다. 타노스는 캡틴이 일루미나티였을 때 앉던 자리에 앉고 캡틴의 방패를 내려놓습니다. 그러면서 타노스는 자신이 어벤져스에서 캡틴의 자리를 차지했으니 일루미나티에서의 캡틴의 자리도 차지하겠다고 말합니다. 캡틴을 죽이고 그의 자리를 차지한 타노스가 그의 비밀 일루미나티도 알아버리고 일루미나티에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타노스는 일루미나티에게 세상을 파괴하고 싶다면 자신과 자신이 이끄는 어벤져스에게 도움을 요청하라고 말합니다. 이 지구 15121 현실의 이야기는 What If Infinity, 타노스가 어벤져스 멤버였다면의 이야기입니다. 인피니티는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영향을 끼친 작품으로 우주로 나간 어벤져스와 어벤져스가 공백인 지구를 노리는 타노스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목적은 지구에 숨어있는 자신의 인휴먼 아들 테인을 아무도 모르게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구 15121 현실에선 타노스가 빌더와 싸우느라 지구를 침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현실에선 테인이 빌더였기 때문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지구가 평화로웠던 것입니다. 지구 616 현실에선 어벤져스의 전략이 빌더를 상대로 전세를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지구 15121 현실에서 전세를 바꾼 것은 어벤져스가 아니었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할 정도로 구성과 전개가 아주 깔쌈한데요. 결과적으로는 인커전으로 모든 것이 죽었고 최후에 싸운 지구는 지구 616과 지구 1610 얼티밋 유니버스의 대결이었으니 캡틴 타노스의 어벤져스와 일루미나티는 어느 순간 어떤 이유로 실패했을 것입니다. 과연 누가 캡틴 타노스의 어벤져스와 일루미나티를 실패시켰는지 궁금한데요. 이처럼 무한한 상상력이 가능한 인커전이 MCU에서 어떻게 나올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